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어, 어쩌다 이렇게 늦으셨나요?
술 마셨습니다.
아유, 그 술이 문제예요, 그죠? 어, 오늘 만남이 있었나봐요.
네.
예. 나이대가 어떻게 되십니까?
서른 중반.
서른 중반.
네.
아, 그래도 이제 삶의 어떤 베테랑이 되겠네요. <laughs> 아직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음, 저 무슨 일에 종사하십니까?
요식업이요.
요식업이요?
네.
몇 년 차예요?
십 년이요.
십 년이요?
네.
완전히 베테랑이네, 십 년이면. 예? 그럼 뭐 요식업도 많잖아요. 주방에서 일을 하시는지 매니저 일을 하시는지 어느 쪽에서 일을 하십니까?
주방
예. 주방 안에서?
하고 매니저도 하고.
예. 어, 굉, 그 저기 뭐야, 그 안에서 일을 하시는 중요한 일을 하시나 봐요.
그냥 네. 그, 그 아무래도 그
음. 아, 직원은 몇 명이나 됩니까?
저랑 사장님밖에 없어요.
예? 두 분이서 하시는 거예요? 그럼 손님이 사장님이시?
아니요?
아니고 직원이고?
전 직원.
아, 그리고 사장님하고 직원분하고 둘이서 다 그냥 커버하시는구만.
네.
와, 대단하십니다. 예. 예. 그럼 아침 몇 시부터, 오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하세요?
열한 시, 일곱 시. 네.
열한 시에서 일곱 시요?
네.
아니, 요식업이 뭐 이렇게 일찍 끝나요? 밤에는 영업 안 해요? 저녁, 초저녁?
저녁은 사장님이
아, 그 주 오십이 시간인가 뭔가 때문에 그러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사장님이 저 편한 시간대에 맞춰주시는 거예요.
아, 오전 열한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나머지는 사장님이 다 정리하시고, 사장님은 그럼 몇 시까지 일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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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하고 싶으신,
어,
최대한 팔고 싶으신 시간대까지 하세요.
영업할 수 있는 시간까지.
네.
그러면 주말에도 그렇게 이- 일곱 시에 퇴근하세요?
그니까. 저요?
예.
네.
어, 쉬는 날은요?
저, 저는 음, 쉬고 싶을 때 쉬긴 하는데,
예. 예. 딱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네. 근데, 네.
예.
그냥 오래 쉬고 싶으면,
사장님하고 대충 이제 합의하에 내가 언제 쉴 테니까 그렇게 쉬겠다 하면 그냥 사장님이 오케이.
네. 네. 네.
음. 대, 저기 월급 페이는 좀 여쭤봐도 돼요?
예.
음, 최저시급.
최저시급. 그러면 그 식당에서는 지금 십 년 차 저기 뭐 일하시는 거예요?
네.
음, 사장님하고 잘 맞으시나 봐, 호흡이요.
네, 사실 최저시급 이상 받은 지 꽤 오래됐어요, 저.
아, 사장님이 남자분이세요? 여자분이세요?
여자분이세요.
여자분이시고. 아, 근데도 이제 호흡이 잘 맞으니까 지금까지 오신 거 아니에요, 그죠?
음, 맞아요.
아, 사장님이 대단하신 분이네. 그러면 이제 거기서 그렇게 일을 열심히 하시면 거기서 이제 많이 배웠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 저 손님 나름대로 또 뭐 꿈 같은 건 없어요?
제 꿈이요?
예. 주방 요식업을 한 십 년 동안 하셨잖아요.
아,
그 많이 배웠잖아요. 아, 요런 건 요렇게 하고 요런 건 요렇게 하고 뭐.
아, 이, 이, 같은 브랜드는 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은,
예. 사장님이 하시는 브랜드요?
네,
사장님 브랜드는 뭔데요?
비밀이에요.
어, 그건 패스고, 사장님 브랜드 말고는 뭐 다른 걸로 해보고 싶은 마음은 없었어요?
있긴 한데,
예.
너무 다 변하니까.
아, 좀 상황을 봐서.
네.
근데 이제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 거죠?
네.
아, 아이고. 이제 이 십 년에 그 베테랑의 경지에 올랐는데, 뭔가는 좀 해보고 싶은 꿈은 있고, 상황을 지금 보시는 중이네요. 관망하는 중이네.
네.
예. 아, 영상 협조 감사하고요. 자, 차후에 좋은 성과 가지고 좋은 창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영상 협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